안녕하세요. 책으로 공부하는 미래 시청자 여러분. 저는 채널 운영자이며 슈퍼리치에게 배우는 돈 공부의 저자 신진상입니다. 오늘은 제목을 인간을 호모 프로스펙투스라고 불러야 한다. 아마 호모 프로스펙투스라는 분들은 책을 읽어본 분들 그리고 뭐 이제 서평을 접하신 분들 외에는 잘 모르시는 용어일 텐데, 뭐 이런 좀 어떤 주장을 놓고 그러니까 왜 인간을 호모 프로스펙투스로 불러야 하는지 그 10가지 이유를 제가 좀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책은 이거예요. 지금 옆에 호모 프로스펙투스는 영어 제목이고요. 전망하는 인간, 우리나라 번역 제목이죠. 그리고 호모 프로스펙투스, 그리고 오직 인간만이 미래를 생각한다. 뭐 이런 최고의 사회심리학자 2명과 철학자, 그리고 철학자랑 신경외과 의사를 겸하는 한 사람, 총 4명이 함께 쓴 제가 본 인간에 대한 재평가라고 제가 책 정의를 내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번역자가 두 분인데요. 한 분은 이제 왼쪽에 이제 책 표지 사진 보시면 다 아시잖아요. 예, 김경일 아주대학교 심리학과 교수. 근데 본인은 인지심리학을 전공하셨는 걸로 알고 있는데, 지금 뭐 세바시라든지 그리고 이제 책 소개 프로그램, 또 프로그램들이 있잖아요. 세바시란 프로그램이 있었고, 제가 또 그리고 이제 어쩌다 어른 이런 프로그램에 나와서 심리학 얘기하시는 데는 이제 사회심리학 얘기를 많이 하시더라고요. 사회심리학인데 사실 우리나라 최고 전문가가 서울대학교 프레임을 쓴 최인철 교수가 있고요. 지금은 이제 그만둔 연세대학교 이제 황상민 교수가 있죠. 예, 우리 사회심리학에 대해서 좀 이해가 좀 필요한 책이고, 근데 이제 김경일 교수는 사회심리학 책도 잘 번역을 하더라고요. 예. 근데 지금 사회심리학이랑 인지심리학이 만나서 사회인지심리학이라는 학문이 미국에서 꿈틀대고 있으니까, 예, 둘은 심리학의 이제 양대 산맥이라 할 수 있겠죠. 결국 만나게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이 저자는 이 마틴 슬레그만, 이제 긍정심리학, 낙관심리학이라고 불리는 사회심리학의 어떤 보면 이제 가장 어떤 미국을 상징하는 낙관과 희망 아니겠습니까? 미국에서 가장 유명한 심리학자 중에 하나고, 그리고 제가 알기로는 이제 80몇 년도에 미국 APA, 그러니까 이제 심리학과 대학원에서 석사 논문 쓰고 박사 논문 쓸 때는 APA 규정을 따르는데, 거기에서 가장 많은 표차로 미국 심리학회 회장으로 미국 현대심리학의 아버지쯤으로 불리게 될 인물이라고 할 수 있죠. 예. 국내에는 사회심리학이라는 책도 풀려 있고, 그리고 뭐 팔려 있고 많이 나와 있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유대인, 그리고 이분이 로이 바이 마우스터라는 분인데요. 로이 바우마이스터, 독일계로 보이는데 저 플로리다 주립대학교에서 사회심리학을 가르치신 분이고요. 예. 또 한 명의 저자는 피터 레일턴으로, 이게 유명한 미시간 대학교의 철학과 교수더라고요. 예, 저도 근데 이분의 책을 전에 보지 못했어요. 그리고 아시아계인 아마 인도계일 텐데요. 찬드라 스리파다라는 분은 철학자이면서 또 본인이 신경외과 의사인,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제 사회심리학과 철학과 신경과학이 만나는 융합학문이 되는 거죠. 예. 그래서 저자 4명이 모두 인정하는 명제가 있습니다. 뭐냐? 미래는 사회적으로 만들어진다. 그렇죠. 저는 이런 생각을 해요. 제가 내년 대선에 투표를 하든 투표를 하지 않든 어떻게 보면 아무 영향이 없을 겁니다. 그렇죠? 예. 대통령이 되실 분은 되시겠고, 그렇죠? 예. 이렇게 사회적으로 만들어지는 거예요. 근데 저 같은 개인들의 힘이 없는 동학 개미들이 모여서 개미들이 어떤 움직임이, 그렇죠? 예. 주식의 주가 흐름을 만들어내듯이 역사라는 것도 보면 저 같은 힘없는 개인들이 모여서 만들어지는 거니까 사회적으로 만들어진다는데 동의를 하는 거죠. 예, 네 분 다. 먼저 제가 이제 사회심리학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예, 사회심리학은 심리학이라는 학문이 이제 윌리엄 제임스가 미국 심리학의 아버지고, 예, 이제 인간의 어떤 느낌, 정서, 마음 이런 것들을 다루는 학문인데, 근데 사실 다 개별적이잖아요. 어떤 동일한 인간의 마음이 어떤 동일한 현상에 대해서, 그쵸, 예, 모든 사람이 비슷한 느낌을 갖지는 않을 거예요. 그래서 사회심리학이라는 보다 심리학 자체가 개인적인 심리학이고 사회학이 따로 있었는데, 문제는 이제 사회심리학이 이제 태동한 것은 나치 히틀러 때문이에요. 30년대에 독일 사람들은 진짜 하나의 마음이었잖아요. 히틀러에 대한 열광적 어떤 숭배. 그래가지고 가장 끔찍한 일을, 인류 역사상 끔찍한 일을 저질렀는데, 그것을 반추하면서 미국의 유대인 심리학자들이 그리고 유명한 실험들 있잖아요. 뭐 사회심리학 실험들, 뭐 예를 들어가지고 그 이제 벌을 주는 단계에서 문제를 틀리면 벌을 주는 단계에서 이제 권위자의 명령에 얼마큼 복종하게 되는지에 대한 실험들, 복종 실험들이라는 거든, 이제 솔로몬 씨의 실험이라든지 동조 실험, 이게 다 사회심리학 실험이거든요. 예. 이렇게 인간의 심리가 어떤 이제 군중 심리가 대표적인 게 있지만, 이제 사회적으로 형성되는 측면이 분명히 있어요. 그죠? 예. 어떤 선거 때도 그렇고, 어떤 중요한 의사결정도 그렇고, 한국이 중국이라는 나라, 한국이 일본이라는 나라 등에 대해서 느끼는 것도 그렇고, 이런 그래서 관계를 중심으로 해서 이제 개인의 마음과 개인의 동기와 천착했던 게 개인 심리학, 개인차 심리학이라면, 사회심리학은 어떤 사회학과 심리학의 중합학문이면서 이제 심리를 사회적으로 설명하는 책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예, 그 정도에 대한 배경지식을 갖고 있으시면 예, 좋을 것 같고요. 예. 이제 책의 목차는 모두 11장으로 되어 있고요. 1부터 5장까지가 1장부터 5장까지가 예, 이제 책의 일부인 호모 프로스펙투스에 대한 설명이 되겠고요. 그리고 6장부터 11장까지가 전망, 삶에서 지속되는 질문들이 약간 일부는 철학, 심리학적으로 구성되어 있다면 2부는 약간 철학적으로 구성되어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호모 프로스펙투스의 탄생, 직관, 마음 거닐기, 심사숙고, 인간이 생각하는 방법 세 가지 방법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리고 집단적 전망, 그리고 6부는 미래에 대한 결정적 세계관, 되게 재밌는 얘기더라고요. 예, 미래는 다시 결정되어 있을까? 그 다음에 자유의지가 정말 결정론적 세계관이면 자유의지가 설당이 없잖아요. 선택의 자유는 도대체 있을까? 이거 정서라는 이제 심리학에서 특히 발달 심리학이나 인지심리학에서도 많이 다루는, 임상심리학에서는 정말 중요하게 다루는 정서라는 게 8장에 다뤄지고요. 그리고 도덕적 판단과 전망이 그걸 묶어서 그죠? 예, 9장에서 다뤄지고요. 그리고 10장엔 이제 개인 심리학뿐만 아니라 그쵸, 사회심리학에서도 다루고 있는 그 이제 우울이라는 주제를 그쵸, 전망과 연결시켜가지고 미래와 전망이 어두울 때 우울해지잖아요. 예, 그렇게 다루고 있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 장이 창의성과 예, 노화에 대한 새로운 관점을 예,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들에게 인간을 호모 프로스펙투스로 불러야 하는 10가지 이유로 책을 정리해 봤습니다. 예, 이것만 이해하시면 이제 그 책을 다 이해하신 거나 다름없습니다. 호모사피엔스는 지혜로운 인간이잖아요. 근데 인간은 정말 지혜로울까? 정말 어렵습니다. 호모사피엔스는 지혜로운 인간이고, 호모 파브르는 이제 하빌리언스는 이제 도구를 가진 인간이라는 뜻이고, 도구를 쓸 수 있는 인간이라는 뜻이고, 호모 에렉투스는 진립인간. 이렇게 그런 거는 이제 구체적으로 보이는 게 있는데 지혜롭다는 건 보이지가 않잖아요. 지혜란 말 자체가 보이지 않아요. 정보가 그쵸, 토막토막 난 정보를 모아서 지식이 되고, 지식이 쌓이면은 인간적으로 성숙되면 이제 지혜가 된다는데, 지혜는 사실 정말 말로 정의하기 힘든 어려운 부분이에요. 그래서 정말 지혜로운 인간이 맞을까라는 의문에서 저자들은 충분하고 있습니다. 저자들은 출발하고 있습니다. 그러고 보니까 인간을 가장 설명하는 가장 적합한 단어는 호모사피엔스가 아니라 미래를 예측하고 생각하고 항상 미래를 생각하잖아요. 그렇죠? 먹고 살기 걱정이 다 미래잖아요. 인간밖에 없다는 여기서 출발하는 거죠. 그래서 호모 프로스펙투스라는 단어가 나온 거예요. 전망하는 인간이라는 뜻이죠. 원시시대도 생각해보세요. 원시시대 때조차 지금도 말할 것도 없고, 원시시대조차 이제 여기 책 시작할 때 보면 이제 낚시를 하는 비유가 나오는데, 낚시를 할 때, 예, 물고기를 저거 할 때, 그냥 물고기의 낚시에 딱정벌레 어떤 이 미끼를, 예, 내려놓고 그냥 낚시 걸리면 잡겠지라는 생각하지 않고, 인간이 거기서 예측을 해보는 거죠. 이게 틀림없이 물고기들도 있어 누군가 그 낚시꾼이 낚시를 당해서 내가 죽을 수도 있는 거니까 조심할 테니까 잠깐 자리를 비운 사이에, 그죠? 틈을 주면 그때 물지 않을까? 그때, 예. 그런 퍼뜩이는 어떤 통찰력이나 창의성 같은 게 생각이 나서 잠깐 자리를 비운 사이에 그때 물고기 낚시를, 그죠? 미낄 문, 물고기를 낚시하는 그 얘기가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인간밖에 없었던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까지 성공하고, 그쵸? 세계를 지배할 수 있는, 그쵸? 인간이 된 거죠. 세 번째 이유는요. 이게 사회심리학 실험인데요. 인간은 과거보다 미래를 3배 정도 더 생각합니다. 과거를 많이 생각할 것 같은데 실제로 미래를 3배 정도 생각하냐. 결국 내가 살아야 할 순간은 미래잖아요. 그래서 과거보다 미래를 더 생각하고, 그러니까 사람은 일단 현재를 많이 생각하는데 현재도 다 미래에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생각하는 거죠. 현재를 과거보다 6배, 미래보다 2배 더 생각하는데 과거와 미래를 비교하면은 과거보다 미래를 3배 더 생각한다는 실험 결과가 나옵니다. 책에도 소개가 그래서 인간은 과거를 생각하는 인간이 아니라 미래를 전망하는 인간일 수밖에 없다는 거고요. 그리고 이것도 중요한 건데요. 이건 연세대학교에서 2010년대 초반에 논술 문제로 나왔던 주제이기도 한데, 인간은 죽음을 피할 수 없다는 걸 아는 불멸이라는 존재를 아는 걸 유일한 존재죠. 제가 이제 집에 호모가 <laughs> 아니라 이제 귀여운 너무너무 예쁘고 사랑스러운 강아지를 기르고 있는데, 이제 포메라니아라는 종류가 이제 그렇게 수명이 12년에서 16년 사이더라고요. 물론 16년 이상 산 포메라니안도 있을 거예요. 근데 죽음이 이제 내년 1월이면 12살이 되는데, 근데 죽음을 아마 죽는 순간까지도 모를 것 같아요. 근데 그거는 제가 볼 때 그 코끼리들이, 그쵸? 예, 죽음에 대해 애도하고 한다는 것은 죽음을, 그쵸? 예, 알 수도 있다. 미리 그날 살 수 있는데 이거는 좀 더 어떤 과학적인 탐구가 좀 더 필요할 것 같은데요. 일단은 책에서는 이렇게 주장. 다섯 번째는 인간의 지각은 단순한 경험이 아니라 기대치를 반영한다. 인간의 지각은요, 이제 시각만 하더라도, 그러니까 망막에서 처리하는 정보들이 눈에 보이는 지금 현재 정보를 그대로 처리하는 게 아니라 망막이 봤던 그대의 어떤, 이런 말하면 이제 이럴 것이라는 기대치를 반영해가지고 저 맹점도 무시하면서 어떤 시각을, 그죠? 재구성하는 거예요, 머릿속에서. 그걸 항상 기대치를 반영한다는 얘기죠. 예. 여섯 번째는 인간의 지각은 단순한 경험이 아니라 기대치를 반영한다. 예. 일곱 번째는 기억이 사진첩이 아니라 가능성에 따라 달라지는 거. 기억은요, 어떤 사진첩을 통해서 옛날의 사진을 보는 게 아니고요. 무슨 얘기냐? 예를 들어서 이제 배심원들이 있고 이제 미국의 사법부에서 이제 사법정의가 실현되는 장면을 생각해 봅시다. 재판병에서 어떤 기억을 어떤 에서 증인을 할 때 그거는 저 사람이 범인일 가능성이 높다든지, 그리고 이제 지금 배심원들의 판단을 보니까, 구성원을 보니까, 배심원들의 제 얼굴 표정을 보니까 좀 확실하게 유죄를 무죄 판결을, 이런 거에 대한 가능성에 따라 가지고 달라지는 거예요. 이거는 정말 맞는 말 같아요.
그리고 도덕적으로 결정할 때도 항상 미래를 생각해. 그렇죠. 인간은 도덕적으로 결정할 때도 그것이 미래에 미치는 영향. 그렇죠. 예를 들어서 여기서 책의 트롤리의 딜레마를 변형해서 여러 문제들이 나오는데, 예, 누군가를 희생시키고 다른 더 많은 사람들을 살린다는 것도 결국 그 사람들이 미래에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지만, 미래는 결정된 게 아니지만, 여하튼 그것도 항상 미래를 결정하기 때문에 도덕적인 결정에도 항상 미래가 따라간다는 얘기예요. 과거에 경험한 갈등은 미래를 바꿔나가기에 필요하다. 그래서 제가 그런 생각을 해요. 우리가 일본과 과거에 특히 근대사에 엄청난 많은 갈등을, 그렇죠, 갈등을 겪었잖아요. 근데 사실 지금 과거사로 한국과 일본이 갈등하는 게 아니라, 싸우는 게 아니라 현재는, 그렇죠. 일본이 또 한 번 주도할 수 있는, 그렇죠. 일본이 다시 군국주의 한다든지 아시아에 다시 패자가 될 수 있는 이런 미래를, 그렇죠. 군사적인 경제적인 물론 이미 패자가 됐지만, 그를 바꿔나가기에 필요한 거죠. 미래를 위해 과거에 경험한 것, 갈등도 필요한 겁니다. 제가 볼 때는. 예. 그래서 모든 과거사에 대한 논쟁은 결국 미래에 대한 논쟁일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리고 10번이 마지막으로 인간은 나이 들어서도 창의적이 될 수 있다는 희망을 버리지 못한다. 아주 유일한, 그죠? 예, 재밌는, 이제 마지막 장이 되게 재밌었어요. 그래서 여기 보면은, 이제 마지막 장에 이제 여러분들에게 좀 이제 재밌는 저자의 마지막 장의 저자가 10장 인간의 창의성에 대한 고찰이, 예, 창의성의 그 이제 마틴 셀리그만이 쓴 파트인데, 나이 들어서도 이제 감소하는 부분은 창의성에 영향을 미치는 거예요. 기억의 속도라든지 단기 기억, 유동지능, 독창성, 마음건일기, 철학과 체력, 활력과 체력, 경험에 대한 개방성. 아무래도 나이가 들면 좀 개방적이지 않게 되죠. 예, 보수적이 되죠. 이런 건 떨어지지만 증가하는 부분도 있어요. 영역 특성적 지식과 전문성, 전문성은 늘어갈 수 있죠. 그리고 일반 지식, 지식은 많아질 수 있죠. 형태재인, 직관, 어림법, 직관은 나이 든 사람들이 더 정확할 수 있다는 경험의 다양성, 흥미와 동기, 그릿과 어떤 참을 수 있는 그릇이라고 할 수 있죠. 예, 자기효능감, 효과적인 협력, 이런 것들은 나이 들어서도, 그러니까 나이 들어서도 창의적이 될 수 있다는 희망을 버리지 못하는 유일한 존재인 거죠. 예. 저도 50대 중반이니까 이 주장이 굉장히 저한테는 좀 희망적으로 들렸는데요. 이렇게 희망을 갖고 있다는 전제 자체가 인간이, 그쵸? 전망하는 인간이라는 것을 증명하는 것 같아요. 예. 책공미에 대한 책에 대한 평가는요. 예. 미래란 누구나가 관심 있는 주제를 통합적으로, 통섭적으로 접근한 사회심리학책. 그러나 끝까지 읽기는 어렵다. 그러니까 물론 번역을 되게 잘하셨는데요. 이제 김경일 교수랑 이제 그리고 김태균 교수라고, 아마 김경일 교수의 후배인데 경남대학교 심리학과 교수인 분이 번역을 했는데, 근데 역시 책 내용들이 하나하나 다 논문, 사회심리학 논문들이라 읽긴 버거워요. 그러니까 이 책이 그렇게 화제가 되고 언론에 많이 소개가 됐는데도 책에 대한 판매 지수가 그렇게 높지 않은 이유는 좀 책이 좀 난이도가 있었기 때문이라 생각을 합니다. 그렇지만 이 책의 어떤 난이도가 이 책의 어떤 진가를, 그렇죠? 예, 이 책의 어떤 평가를 떨어뜨리는 건 절대 아닙니다. 이렇게 마치고요. 만약에 도움이 되셨다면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